안녕하십니까, 수유림입니다. 어, 오늘 함께 가보실 곳은 강원도 홍천입니다. 오늘 답사할 매물의 종류는 토지 매물이고요. 매물이 위치한 곳은 홍천군 영귀미면 월운리라는 곳입니다. 어, 소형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을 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오늘 매물지 기준해서 어, 홍천 시내까지는 약 한 십오 분, 그리고 홍천 아이씨까지는 이십 분 정도 여유롭게 잡으시면 될 듯 하고요. 아, 주변은 조용한 마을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도 접근하기가 용이하고요. 아, 오늘 현장 기준으로 주변 사방이 거의 뻥뻥 뚫려 있는 현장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침에부터 오후에 지는 해까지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곳입니다. 아, 뒤쪽에 오음산이라는 산이 떡하니 버티고 있고요. 그 반대편 앞쪽이 홍천 시내 방향을 향하고 있는데 시내가 바로 보이진 않고요. 아무튼 뒤쪽에 산을 두고 앞쪽에는 어, 시내 방향을 놓고 있는 위치. 그리고 오늘 현장의 바로 옆쪽에는 농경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농경지들은 오늘 현장에 있는 높이보다 좀 많이 낮습니다. 아, 그래서 농경지다 보니까 주택이 들어오거나 이럴 확률은 낮아 보이는데 혹여라도 앞쪽 땅에 주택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주택으로 인해서 앞쪽이 막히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오늘 현장 기준으로 차량 한 십오 분 정도 이내에 어, 수타사라는 유명한 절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작산이라는 유명한 산도 있습니다. 어, 보통 한 십오 분 이내에 가보실 만한 곳들이 많습니다. 그 십오 분 이내에는, 어, 물이 좀 많이 있는, 어, 계곡이나 넓은 하천 쪽까지도 십오 분 이내에 다다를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오늘 현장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 소형 평수로 지금 허가를 받아서 공사 중이고요. 작년에 저희가 기본적인 공사를 마치고 그 다음에 전용면적 필지에 대해서 측량을 해서 현장에 가면 막 말뚝이 막 엄청 많이 꽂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소형 필지로 조성을 하는 현장인데, 어, 기본적인 요건은 토지 면적 육십 평 기준에 분양가 삼천만 원입니다. 평당 오십만 원이고요. 어, 그 삼천만 원에 들어가는 내용은 내부 도로, 그 다음에 오수와 하수, 관로 공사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전용면적 필지에 경계를 따라서 경계선까지 다 놔서 좀 필지별로 구분이 명확하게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안에 정화조 공사와 야외 수도 공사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요약하면 물, 그리고, 어, 필지 안에 정화조, 그 다음에 필지 안에 수도 공사, 전기 빼고 모든 공사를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 어차피 전기는요, 개별적으로 신청을 하셔야지 계량기가 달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기까지는 해둘 수 없고요. 전기를 뺀 나머지 공사를 다 포함한 금액이 삼천만 원이니까 아마 메리트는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지만 지하수 공사하고 정화조 공사까지 하면 아무리 못해도 천만 원 이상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오늘 평당 금액이 오십이지만 혹시 인근에 좀 싼 땅을 찾는다고 해도 어, 기본적인 토목공사와 정화조, 그 다음에 지하수까지 공사하게 되면 오늘 저희가 진행하는 금액보다는 훨씬 높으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부지는 음, 집을 지으시는 분들도 괜찮고요. 아니면 세컨하우스처럼 소형 토지에 요즘 예쁘고 좀 면적이 아담한 이동식 주택들 많지 않습니까? 어, 그걸 가설 건축물로 가져다 놓고 어, 주말 주택이나 뭐 주말 별장처럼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한 곳입니다. 어, 아울러 오늘 현장은 지목이 이제 임야인 땅을 어, 단지로 조성하고 있다 보니까요. 구매하실 때 농지증 발급 의무는 없습니다. 그냥 아무나 사실 수 있고요. 절차상의 복잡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 점도 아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어, 이게 좋아요, 저게 좋아요 말씀드릴 게 딱히 없습니다. 그런데 별 장점이 없는데 잘 따져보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현장이 오늘이 이 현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얘기가 뭐 근처에 바로 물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조금 나가면 물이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도 그 옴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까지 산책로 및 등산로까지 작업이 돼 있다고 마을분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마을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 사방이 트여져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소형 평수의 땅인데 전기 빼고 모든 게 다 시공되어서 넘어가는 땅이다 보니까 별 환경적인 뭐 좋다라는 거는 없을 수 있겠지만 또 잘 생각해 보면 다방면으로 좀 메리트가 있고 좀 알짜의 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현장은 나는 꼭 물가로 갈래, 나는 또 뭐 산 쪽에 갈래 이런 게 아니신 분들은 수도권에서 한 시간, 한 시간 반 이내에 오실 수 있는 위치에 삼천만 원짜리 땅, 근데 그 땅이 공사가 다 되어져 있는 땅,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상당히 메리트 있는 오늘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즘에 뭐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요. 거래도 좀 많지 않고, 그 다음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좀 자금적으로 쉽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오늘 토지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드리고, 현장을 가서 한번 보고요. 그리고 다시 와서 정리하도록 하시죠. 자, 오늘도 현장으로 가시죠.
자, 이제 현장에 왔고요. 어, 지금 비춰봐 드리는 이 도로는 오늘 현장으로 오는 마을 안길입니다. 사 미터 도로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열두 시 방향, 어, 표식해 드리는 저쪽이 오늘 현장에서 걸어가도 한 일, 이 분 정도 걸릴 듯 한데요. 저기가 버스 정류장입니다. 우씨. 오, 촬영을 하는데 갑자기 큰 차가 들어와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십오 톤 차량도 편하게 이쪽을 통행할 수 있으니까요. 도로의 폭은 어, 안전하게 넓게 확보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으로 갑니다. 제 차량이 서 있는 이쪽부터 현장이 시작되는 곳이고요. 아, 지금 현장에는 깃발들이 상당히 많이 꽂혀 있는데요. 어, 저희가 필지별로 지금 측량을 해서 포인트를 찍어 놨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깃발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게 있고 하나가 있는 게 있는데, 아, 두 개가 묶여 있는 이 포인트가 내부 도로입니다. 내부 도로를 따라서 한번 이동을 해보고요. 아, 단지 초입 쪽에 이렇게 큰 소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이거는 좀 없애기가 아까워서 살려뒀고요. 그리고 이 소나무 옆쪽의 공간에 공용 쉼터 같은 걸 좀 만들 계획입니다. 아, 공용 쉼터라는 게 다른 건 아니고요. 그냥 뭐 평상도 몇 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수도도 좀 뽑아 놓고 해서 어, 본 필지, 자기 필지 이외에 혹시라도 지인분들 오시고 하면 조금 다른 공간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공용 쉼터를 만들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것이 내부 도로 구간이고요. 내부 도로는 육 미터로 지금 확보를 해둔 상태입니다. 내부 도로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편에 전용면적 필지들이 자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앞쪽으로는 좀 뻥 뚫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쪽으로도 높지 않은 산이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도 높지 않은 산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일단 단지 안쪽까지 이동을 해 보시죠. 자, 오늘 현장은 사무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방이 트여 있다 보니까요. 현재 시간이 오전 열 시쯤 됐습니다. 어, 오전부터 오후 지는 해까지도 잘 드는 곳입니다. 사방이 뻥뻥입니다. 뻥뻥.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곳. 그리고 땅도 되게 폭신폭신하고요. 지금은 살짝 얼었는데, 어, 겨울 되기 전에는 상당히 폭신폭신합니다. 그리고 흙도 좀 마사 성격의 흙이다 보니까 물빠짐도 잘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말씀드리면서 부지의 거의 끝쪽으로 왔습니다.
끝까지 마저 이동을 해 보시죠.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이런 형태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엔 좀 어색하고 불편했었는데 몇 번 하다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어, 혹시라도 좀 저희 쪽에 이렇게 한번 해봐라, 아니면 어디 가서 뭘 좀 찍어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가능한 말씀 듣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면서 부지의 끝쪽까지 왔습니다. 아, 주변은 농경지들, 바로 아래쪽은 논들이 많이 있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논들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땅과 오늘 부지의 높이 차이가 꽤 있다 보니까 음, 논바닥에 뭐 집 들어올 일은 거의 없을 테고요. 만약에 이쪽에도 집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앞이 막히거나 그럴 일은 없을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열두 시 방향 저쪽에 약간 산책로 같이 돼 있네요. 지난번에 마을분 말씀 들어보니까 어, 지금 비춰봐 드리는 이 낮은 산을 따라서 계속 우측으로 이동하시게 되면 어, 오늘 부지 이 뒤쪽 편, 저쪽이 아마 정, 정남향일 겁니다. 지금 오전 열 시니까요. 저쪽 편에 있는 높은 산이 오음산이라는 산인데요. 어, 좀 전에 비춰봐 드렸던 그 동선을 따라서 오음산까지 산책로 및 등산로가 만들어져 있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혹여라도 이쪽에 터를 잡으시게 되면 어, 아침이나 뭐 오후 시간대에 운동 삼아 오음산을 오르내릴 수도 있는 곳입니다. 자, 오음산 아래쪽에 집이 대략 한 이십여 채 될 것 같은데요. 조용한 마을인데 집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자, 부지의 끝에서 들어오는 입구 쪽을 비춰봐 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방은 뻥뻥 뚫려 있습니다. 아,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목이 임야입니다. 임야를 허가를 받고 지금 공사를 진행 중인 현장이다 보니까 아, 농취증이라는 그 불편한 서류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임야 같은 경우에는 농취증이 필요 없다 보니까 성인이냐 미성년이냐 이런 것도 따지질 않습니다. 이 말씀 드리는 이유, 아, 간혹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 땅을 구입하면서 본인 명의로 하지 않고 자제분, 어, 좀 대를 넘어서 손주분들한테 증여 형태로 땅을 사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럴 때 대부분 임야를 사주곤 합니다. 왜냐? 농취증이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나이를 묻고 따지지도 않으니까요. 하지만 나중에 뒤탈이 없게 하려면 합법적으로 증여 신고하고 그리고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 부분은 팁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쪽은 아 이게 좋아요, 아 저게 좋아요 이렇게 말씀드릴 게 크게 없어요. 크게 없는데 그냥 평범한 조용한 시골 마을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이긴 하지만 음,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요즘에 이렇게 소형 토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분할이 어렵습니다. 땅을 잘라내는 작업이 어려운데요. 어, 작은 면적으로 자르기 위해서는 허가를 받고 해야 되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허가를 다 받았기 때문에 소형 토지로 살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사무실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지로 조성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도와 오수, 하수, 그리고 어, 전용 면적 필지 안에 정화조와 야외 수도까지 시공을 해주는 조건의 금액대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어, 지금 오늘 매물이 육십 평에 삼천만 원이니까 평당 오십만 원인데, 야, 평당가가 너무 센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절대 평당 오십만 원이 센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재래시장을 가더라도 마늘 한 접과 깐마늘 한 팩의 가격은, 절대 가격은 당연히 한 접이 비싸지만 그 갯땅 가격으로 계산을 해보면 깐마늘이 훨씬 비싸죠. 근데 저희가 깐마늘을 사는 이유는 한 접이 필요 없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한 접의 마늘을 사면 까야 되는 노동력이 필요하지만 깐마늘을 사게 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죠. 어, 그런 차원으로 이렇게 단지로 조성하는 땅들도 평당 가격이 좀 높지 않냐 이렇게 따지실 게 아니고, 모든 공사가 다 되어 있는 조건에 그 금액대면 아마 일반 땅을 사셔서 지하수 공사하고 뭐 이런저런 공사해서 들어가는 돈 감안하시면, 어, 이렇게 개발된 땅 그리고 소형으로 분할해서 살 수 있는 땅이 훨씬 저렴합니다. 이건 제가 여러 번 계산해 봐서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어제부턴가 아, 기온이 상당히 올라가더라고요. 이제 진짜 봄님이 거의 코앞에까지 오신 듯 합니다. 어, 지금부터 주말 쉼터 찾으시는 분들 아마 이제 주말마다 또 땅을 보러 다니시고 할 텐데요. 저희도 지금 이월 중순 지나서부터는 좀 문의가 많이 늘고 있더라고요. 자, 소형 토지 찾고 계신 분들 오늘 홍천에 나와 있는 이 현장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자, 그럼 오늘 현장의 현장 확인은 이쯤 마치고요. 사무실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무실로 가시죠. 자, 현장 같이 보고 오셨습니다. 고생들 하셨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게 좋아요, 저게 좋아요 라고 말씀드릴 부분이 그닥 많지는 않은 곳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건들을 잘 따져보시면 나는 굳이 물가야 산속이야 뭐 이런 조건만 아니신 분들이라면 오늘 토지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 모든 걸 다 해놓은 땅이니까요. 오셔서 전기만 신청하시면 되는 땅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음, 소액으로 음, 가족분들의 주말을 함께 할 수 있는 부지로 좀 검토해 보시기에 좋은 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회사 전원나라에서 분양을 맡아서 진행하는 곳이니까 어, 오늘부터는 아마 표기가 이쪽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이쪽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상담 가능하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현장 답사는 혼자 오지 마시고 어, 저희 쪽하고 시간 맞춰서 같이 보심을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어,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현장은 말뚝 꽂혀 있는 것만 해도 거의 한 백여 개는 될 듯 한데요. 어, 그 포인트가 어딘지 혼자 오시게 되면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런 문제도 또 있고 하니까 저희랑 시간 맞춰서 현장에서 같이 보시게 되면 도면상의 위치가 여기부터 여기입니다, 여기부터 여기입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가 수월하니까요. 오시기 전에 미리 시간 잡고 현장에서 뵙기를 다시 한번 어, 적극 권장드립니다. 오늘 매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런 얘기는 거의 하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것도 시간 되시면 좀 해주시고요. 욕도 좋으니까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채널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아니면 시청자분들하고 댓글을 통해서 좀 많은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새로운 걸 많이 할 생각이니까 관심을 갖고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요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